남자아이여도 좋다고 해야지 뭐 딸을 원한다 그러면 아들이 섭섭하지.
아들?
아 잠깐만.
아들?
<laughs> 잠깐만. 아니.
아들?
슈퍼맨. <laughs> 뻘둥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슈퍼맨의 동욱이 형입니다. 오늘 왜 동욱이 형이 혼자 카메라를 켰냐? 뻘둥이들 아마 썸네일 보고 이미 눈치챘을 텐데 오늘은 무슨 날이냐? 오늘은 영식이 형의 이 세 그림이의 성별이 나오는 날입니다. 과연 그림이는 여자아이일까 남자아이일까? 동욱이 형도 너무 궁금했는데 아까 오 분 전에 영식이 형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어요. 성별이 나왔는데 영식이 형은 아직 모르고 와이프만 알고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 근데 요즘에는 성별 공개를 어떻게 하냐, genderless 풍선을 사가지고 파티를 하면서 풍선을 딱 터트리면 핑크색이면 여자아이, 하늘색이면 남자아이로 확인하더라고. 그래서 이따가 영식이 형의 리얼한 반응을 보기 위해 영식이 형 와이프가 동욱이 형한테만 말했습니다. 왜냐면 그 풍선을 준비하려면 성별을 알아야 돼. 그래서 바로 지금 당장 뻘둥이들에게 말해주겠습니다. 영식이 형의 이 세 그림이의 성별은 바로 말해줄 수 없잖아. 뻘둥이들 영식이 형이랑 이따 같이 한번 확인해봐. 지금 영식이 형이랑 영식이 형 와이프가 근처에서 식사를 하고 있다고 하거든. 동욱이 형한테 집에 몰래 들어가서 깜짝 파티를 준비해달라는 영식이 형 와이프의 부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영식이 형네 집에 가서 그림이의 성별 공개 깜짝 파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뻘둥이들, 과연 그림이의 성별은 여자아이일지 남자아이일지, 그리고 영식이 형의 반응은 어떨지 뻘둥이들 따라오세요. 그럼 바로 영식이 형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자, 동욱이 형이 영식이 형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영식이 형 와이프가 문 열어놓고 왔다 그래서 문을 열면 열릴 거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오, 열린다, 열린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없어. 영식아, 어, 영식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확실히 밥 먹으러 나갔네. 지금 돌아올 때까지 이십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지금 동욱이 형이 깜짝 파티 하려고 이 풍선을 잔뜩 사왔단 말이야. 이게 아기 성별 공개할 때 이벤트용으로 쓰는 풍선이야. 동욱이 형이 사왔어. 근데 이거를 이제 불어서 잘 보이는데 붙여놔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문인데 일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들어와서 제일 먼저 보이는 곳이 여기 창문이란 말이지. 창문에 붙이면 아마 영식이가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일 것 같거든. 좋았어. 이 창문에다가 동욱이 형이 풍선 예쁘게 붙여야 되겠다. 지금 이거 영식이 형 오기 전에 다 붙여야 돼. 이거 붙이기 전에 영식이 오면 오늘 완전 컨텐츠 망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뻘둥이들 빨리 동욱이 형이 성공할 수 있게 응원의 댓글 달아줘. 오늘 진짜 영식이 형 깜짝 몰래카메라 성공할 수 있길 응원해줘. 동욱이 형이 지금 사갖고 온 게 이 벽에다가 고정시키는 거랑, 그다음에 물음표 풍선, 그리고 hello 모양 풍선, 그리고 이거는 아기 모양 풍선이더라고. 그 다음에 이건 하트 풍선, 그리고 이거는 베이비라는 글자 풍선이야. 이거 딱 불면 엄청 이쁠 거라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 boy or girl 풍선. 이게 뭐냐? 짜잔! 뜯으면 이 초대형 풍선이 되거든. 여기 안에 뭘 넣는 건데 뭘 넣어야 되냐? 바로 이겁니다. 만약에 아이가 딸일 경우에는 핑크색, 아들일 경우에는 하늘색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그림이의 성별에 맞는 색깔을 여기 안에 넣는 거지. 그 다음 풍선을 불어준 다음에 영식이 형이 터트리는 순간 나오는 색깔이 성별을 알려주는 거야. 만약에 딸이라면 이 핑크색 가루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아들이라면 하늘색 가루가 나오는 건데. 뻘디들 궁금하지? 궁금하지? 동욱이 형만 알고 있지롱. 과연 그림이는 딸일까 아들일까? 영식이 형이랑 같이 풍선 터트리면서 꼭 같이 봐주기. 이거 스킵해서 뒤에 보는 뻘둥이들 진짜 의리 없다. 동욱이 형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데 스킵하는 순간 진짜 동욱이 형 서운해서 삐질 수도 있어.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영식이 형이랑 같이 풍선 터트려보기. 그러면 이제 이 풍선들을 동욱이 형이 일일이 다 불어주고 벽에 붙여줘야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빠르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뻘둥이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et's go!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불어야 돼. 오, 커진다, 커진다. 어, 발 아파.
A few moments later.
아, 벌둥이들, 이거 파티 준비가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거 뭐 혼자 하려니까 이거 정신을 못 차리겠어. 보여줄까? 동욱이 형이 지금 얼마나 힘들었는지. 짜잔! 이것 봐. 이거 내가 일일이 다 분 거라고. 아니 이게 불다 보니까 지금 할 게 엄청 많아. 지금 여기 아기 모양 풍선도 엄청 힘들었고, 글자에다가 여기 이제 물음표 풍선, 그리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짜잔! 이 메인 풍선까지. 이게 얼마나 크냐면 뻘둥이들 이거 봐. 이게 아마 가로 길이가 한 일 미터는 될 거야 진짜. 이거 봐, 동욱이 형 얼굴보다 훨씬 크지. 이거 부느라 동욱이 형 죽을 뻔했어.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영식이 형 와이프한테 영식이 형 카페 데리고 가서 커피 한 잔 사주라 그랬습니다. 왜냐면 지금 들이닥치면 난장판이야. 이건 파티가 아니라고. 그래서 영식이 형이 커피 마실 동안 이거를 이제 이 창문에 붙여야 되거든요. 빨리 해야 돼. 왜냐면 영식이 형 엄청 커피 빨리 마시거든. 그냥 원샷 때릴 거야. 그 전에 빠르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뻘둥이들 도와줘. 짜잔! 동욱이 형이 지금 다 붙었어. 어! 잠깐만, 아, 안 돼! 이거 떨어졌어. 아, 영식이 형 거의 다 왔는데. 아, 왜 이거 떨어지고 난리야? 조심스럽게 붙일게요. 어, 좋았어. 자, 뻘둥이 이거 봐요. Hello baby. 지금 너무 예쁘게 꾸몄고, 지금 여기 boy or girl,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풍선까지 준비 완료. 자, 이제 영식이 형만 오면 파티 시작합니다. 과연 영식이 형의 반응은 어떨지, 그리고 그림이는 과연 여자일지 남자일지. 이제 동욱이 형이 카메라 켜고 영식이 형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영식이 형이 저 문으로 들어올 거거든요. 저 문으로 들어왔을 때 영식이 형의 반응이 어떨지. 좀만 기다려줘. 이제 영식이 형 올 때 됐거든? 어! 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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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자기야, 오늘 커피 맛있었다.
뭐야?
서프라이즈!
한동욱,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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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우리 집에 왜 있어, 너가?
야, 영식아, 오늘 그림이 성별 나왔다며.
성별이 나왔다고, 오늘? 나, 나 들은 게 없는데?
소리가 말해줬어.
자기야! 진짜야?
어!
진짜 성별 나왔어, 오늘?
성별 나왔지롱.
아니, 뭐, 나, 나, 나 들은 게 없어. 뭐야? 자기만 알고 있었어?
동욱 오빠한테 몰래 쏙닥쏙닥 알려줬어 내가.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무슨 상황이야?
봐봐, 그래서 여기 짜잔! 오늘 그림이 성별 공개 기념 파티를 준비했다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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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럼 지금 나 빼고 둘만 그림의 성별 알고 있다는 거야?
그치. 왜냐면 너 와이프가 너의 찐 반응을 카메라에 담고 싶다고 하더라고.
아니, 잠깐만. 아니, 그림이 성별 내가 애타게 기다렸는데 소리가 얘기를 안 하더라고. 아직 안 나온다 그랬거든. 근데 이미 나와 있었구나, 우리 그림이 성별.
자, 봐봐. Hello baby. 여기는 남자아이, 여기는 여자아이. 과연 그림이의 성별은 남자일까 여자일까?
아, 진짜 잠깐만, 이거 너가 다 준비한 거야?
야, 내가 이거 혼자 준비하느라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와, 동욱이 형 대박이다. 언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이거 준비했어? 나 들어오자마자 우리 집 아닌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뭐야?
진짜 하고 나니까 뿌듯하다. 어때? 이쁘지?
야, 너무 예쁜데 동욱아 이거? <laughs> 와, 잠깐만. 야, 영식이 형 지금 너무 설레. 갑자기 기분 엄청 좋아졌어. 아, 잠깐만 잠깐만. 근데 지금 촬영하는 거니까 일상복 말고 영식이 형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와야겠네.
아, 맞네. 이거 뻘대들 보는 거니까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좀만 기다려 빨리 기다려. 영식이 형 금방 유니폼 입고 올게. 짜잔! 자, 영식이 형과 영식이 형 아내도 촬영하기 위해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영식아, 지금 영식이 형 와이프는 알고 있어? 그림이의 성별을.
아, 잠깐만. 근데 연기 진짜 잘한다. 영식이 형한테 진짜 아예 티를 안 냈거든.
영식아, 너 아까 밥 먹고 카페 갔지?
어.
왜 카페 갔냐면 내가 가라고 했어.
왠지 영식이 형 와이프가 카페 가자고 잘 말 안 하거든요? 오늘 갑자기 커피 마시러 가자고 하더라고.
<laughs> 왜냐면 이게 준비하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너가 카페 안 갔잖아? 오늘 깜짝 이벤트는 대실패 될 뻔했어.
와, 영식이 형 와이프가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어.
유튜브 하더니 연기를 아주 잘하네.
잠깐만, 근데 이거 뭐 성별 공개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 검정색 풍선을 gender reveal 풍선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 바늘을 받으세요.
야, 야, 이 날카로운 거 이걸 왜 주는 거야?
이걸로 이 풍선을 있는 힘껏 터트리면 그림이의 성별이 나옵니다. 만약에 그림이가 여자아이면 분홍 색깔 꽃가루가 나올 거고, 남자아이라면 파란 색깔 꽃가루가 나올 겁니다.
호호호호. 이거 터트리기만 하면 바로 성별이 나온다 이거 아니야.
그치?
와, 잠깐만. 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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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너무 된다. 진짜 긴장 너무 돼.
잠깐 잠깐 잠깐. 근데 터트리기 전에 그림이가 남자아이였으면 좋겠습니까? 여자아이였으면 좋겠습니까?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영식이 형은 그림이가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너무너무 행복하겠지만 여자아이였으면 더 좋겠습니다.
아, 첫째는 딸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쵸. 영식이 형 이미 딸바보가 될 준비가 되어 있고, 왜 여자아이를 더 원하냐? 영식이 형 와이프가 딸을 엄청 원해요. 사실 영식이 형도 딸에 조금 더 마음이 가긴 하더라고. 그래서 그림이는 여자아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큰일이네.
아 잠깐만, 아, 잠 왜 이래? 반응 왜 이래? 장난하지 마.
아, 너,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동욱아, 이거 하기 전에 이렇게.
남자아이여도 좋다고 해야지. 뭐 딸을 원한다 그러면 아들이 섭섭하지.
아들?
아, 잠깐만.
아들?
<laughs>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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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들? 잠깐, 아들이라
아니, 공평하게 해야 된다는 거야.
아들이라는 게 아니지 지금?
일단 한마디만 해주면 아들이어도 실망하지 않기.
동호가 그런 말을 왜 지금 영식이 하기도 전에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지금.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나도 모르게 그만. 아니, 어찌됐, 야, 생명은 축복인데 아들이면 어떻고 딸이면 어떻습니까?
아 그치 그쵸. 아들이건 딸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영식이 형은 그림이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행복하기 때문에. 그럼 동호가 바로 터트려 볼게.
자, 그러면 드디어 대망의 그림이 성별 공개 시간. 지금 영식이 와이프는 풍선 크게 터질까봐 지금 귀 막고 있죠? 놀랄 준비 됐어?
준비됐습니다 영식이 형.
자, 과연 영식이 형의 이 세 그림이는 아들일 것인가 딸일 것인가?
야, 잠깐만. 와, 긴장된다. 야, 진짜 긴장돼. 진짜 긴장돼.
이거는 진짜 노 주작, 진짜 아직 모르죠.
진짜 몰라. 진짜 아예 몰라.
자, 분홍색 꽃가루면 딸, 빨간색 꽃가루면 아들입니다.
뻘둥이들, 그러면 영식이 형과 함께 그림이의 성별 확인해 보시죠. 바로 갑니다. 쓰리, 투, 원. 그림아, 너의 성별을 알려줘!
와! 딸이야, 딸! 이거 봐봐! 확실히 분홍 색깔이지? 분홍색 맞잖아.
야, 딸이야, 딸!
영식아, 그림이는 딸이래.
아, 잠깐만. 하기 전에 아들이라고 속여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내가 언제 속였어? 그냥 장난쳐본 거야.
아, 진짜, 잠깐만. 그러면 진짜 그림이 딸이라는 거잖아. 자기야, 딸 맞아, 그림이?
이거 봐봐! 지금 와이프가 뭘 들고 있지?
딸 풍선, 딸이야, 딸! 자기야! 예, 딸이다, 딸!
진짜 동욱이 형은 알잖아. 영식이 형네 부부가 진짜 딸을 간절히 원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딸이래요.
와, 진짜 영식이가 너무 기분 좋다. 너무 기분 좋아, 진짜.
영식이 형 부부 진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야, 동호가 고맙다. 이것도 다 준비해주고 진짜 덕분에 완전 재밌었어.
야, 그래도 일생일대에 처음 겪는 일인데 이렇게 행복하게 파티 한번 하면 기억에 남고 좋잖아.
진짜 이거는 절대 못 잊을 추억이다, 동호가.
야, 그럼 영식아, 내가 여기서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어줄게.
오, 사진 찍어서 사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동욱이 형이 또 말만 축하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알지?
뭔, 뭔 소리야 그게?
동욱이 형이 그림이 성별 공개 기념으로 그림이 선물 사왔습니다.
지, 진짜? 그림이 선물 사왔다고?
지금 동욱이 형이 그림이가 딸이라는 소식을 듣고 스타필드에 왔습니다. 또 이 소식을 들었는데 동욱이 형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 바로 선물 사야지. 그림이가 딸이니까 여자아이한테 어울릴 만한 아기 옷 같은 걸 사면 어떨까 싶거든요. 그래서 스타필드에 왔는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완전 여자아이들이 제일 좋아한다는 자동차? 이거 봐봐 뻘둥이들, 어, 엄청 멋있지 않아? 이거 백 퍼센트 그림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오, 여기 탱크도 있고 여기 스포츠카도 있고. 아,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보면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거였지? 그림이는 여자아이니까 아, 저런 차는 안 좋아하려나? 뻘둥이들, 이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지? 자, 동욱이 형 지나가다가 지금 아기 옷 파는 데 들어왔는데 오, 이런 거 파네. 이런 것도 있고, 오, 이거는 아, 약간 남자아이 옷 같기도 하고, 오, 이것도 귀엽다. 오, 이것도 진짜 귀엽다. 엄청 작아. 이거 약간 여자아이 옷 같기도 한데 귀여운데 이것도? 아, 여기서 뭘 골라야 되지? 무슨 옷이 잘 어울릴까? 오, 이것도 엄청 귀여운데? 이 조끼도 귀엽고. 오, 여기 여자 옷이 엄청 많아. 어? 이거 완전 여자아이 옷이다. 이걸로 할까? 아, 이거는 좀 커서 입는 옷 같고, 지금 그림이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단 말이야? 뭔가 그림이가 태어나서 입을 만한 작은 옷이 필요해. 아, 뭐가 좋지? 아, 어디 보자. 어? 잠깐만, 뻘둥이들 이거 봐봐. 이거 신발 너무 이쁘고, 이거 완전 애기 드레스인데 이거 완전 여자아이 옷 맞지? 모자도 있고, 그리고 귀여운 양말까지. 이거다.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면 그림이가 입었을 때 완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야야야, 이거 완전 풀세트야. 신발, 양말, 여기 드레스, 모자. 이거 완전 여자아이 풀세트다, 풀세트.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세트로 부탁드립니다. 자, 뻘둥이들 인증입니다. 지금 동욱이 형이 진짜 돈 내고 산 거예요. 보이시죠? 이십칠만 원. 그림이를 위해서 이십칠만 원은 아깝지 않습니다. 동욱이 형 flex 했어. 자, 지금 동욱이 형이 그림이를 위한 선물을 샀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옷들 중에서 아무리 봐도 이 옷이 제일 어울릴 것 같더라고. 그림이 백 일 때도 입어도 되고 돌잔치 때 입어도 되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거야. 동욱이 형 그림이 선물 구매 완료. 그럼 영식이 형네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야, 받아라!
와, 뭐야, 뭐야, 뭐예요?
뭐야? 저, 야, 뭐, 뭐야 이거? 여, 열어봐도 돼?
열어봐도 되지.
어, 저기 열어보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동욱이 형은 미리 그림이 성별을 알았잖아.
어.
그래서 그림이한테 어울릴 만한 여자아이에 관련된 선물로 골랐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기대되는데? 바로 열어볼게요.
어, 열어봐, 열어봐.
자, 선물은 과연 짠! 과연 뭘지? 오! <laughs> 와, 너무 귀엽다!
귀여워.
이거 봐. 그림이가 신을 신발, 그리고 그림이가 쓸 모자, 그리고 그림이가 신을 양말.
양말.
양말 너무 귀엽지?
와, 진짜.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감동의 눈물이 나는데?
진짜? 잠깐만, 야, 이 눈물, 야, 야, 영식아, 야, 야, 진짜 울어, 야, 이거 진짜 울어.
와, 어떡해. 너무, 와, 너무 뭔가 감격스럽네, 진짜 지금.
나도 이거 고르는데 영식아 이 그림이 신발을 보는데 어, 너무 감격스럽더라고. 왜냐면 이 작은 생명이 영식이 가정에 찾아왔다 생각하니까 감동적이더라고.
와, 진짜.
어, 잠깐만, 영식이 형 진짜 운다. 이거 찐입니다.
<laughs>
어, 잠깐만요.
아, 이거 준비해준 것도 너무 고맙고 또 그림이 선물 보는데 되게 감동이 와가지고 눈물이 나네요.
와. 아이고.
와, <laughs> 부끄럽다.
와이프는 이거 나중에 그림이가 보면 진짜 감동받겠다.
아, 아무튼 동욱아, 와, 이거 진짜 너무 고맙다. 진짜 동욱아 너무 고맙다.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것 봐.
와, 진짜. 와, 이거 그림이 나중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림이가 나중에 돌 때 입으면 어울릴 것 같더라고.
진짜 자기야 너무 예쁘지 않아? 동욱이 선물 고르는 센스가 진짜 장난 아니다.
야, 나 혼자 스타필드 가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골랐는데.
야, 잠깐만, 동욱이 형 센스가 엄청 는 거 보니까 곧 여자친구 생길 수도?
제, 제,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생길 것 같아. 센스가 대박이야. 진짜 이것도 다 준비하고.
합격!
합격인가요?
합격!
좋았어.
저 이런 모자 꼭 씌우고 싶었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영식이 형 한번 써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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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그림 거 내가, 내가 쓰라고?
오, 오, 잘 어울려. 야, 그림이다, 그림이! 그림이 아빠다!
아, 이거 애기들이 쓰는 거야.
야, 근데, 야, 왜 너한테 잘 맞냐?
잠깐만, 그, 그림이 안 쓰고 내가 써도 되나요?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둘 다 안 된다고 하네. 알겠어, 알겠어. 그림이 거 잘 모셔두겠습니다. 동욱아, 진짜 너무너무 고맙다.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
어. 아, 잠깐만. 야, 여기서 너 여기 뭐 묻었다. 잠깐만, 잠깐만.
뭐가 묻어?
어, 저, 어, 묻어, 어, 묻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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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뭐가 묻어가지고.
뭐가 떨어져? 저,
아니, 아, 뭐야, 뭐, 뭐, 뭐야, 그거?
영, 영수증 아니야?
어, 그게 왜 거기 있지?
잠깐만, 이거 산 거 같은데? 저 이십칠만 원? 이거 이십칠만 원짜리야?
아, 아니, 왜 그게, 아니, 왜 그게 거기 떨어져 있는 거야? 아니, 그거, 아니, 이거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 어이쿠, 내가 실수로 흘려버렸네, 그만.
야, 잠깐, 이거 비싼 거 샀다고 말해주려고 또 영수증. 야, 동욱아.
이거 진짜 광고 아니고 백 퍼센트 동돈동산 동욱이 형 카드로 사비로 산 겁니다. 자, 뻘둥이들 인증입니다. 지금 동욱이 형이 진짜 돈 내고 산 거예요. 보이시죠? 이십칠만 원.
자, 영식이 형 이거 잘 <laughs> 가지고 있다가 동욱이 형도 나중에 좋은 일 있을 때 좋은 선물 하나 해줘야겠다.
근데 동욱이 형 일단 여자친구부터 만들자.
야, 곧 생길 것 같아, 동욱아. 느낌 좋다.
너희 부부의 기운 받아서 동욱이 형도 꼭 연애 시작할게.
동욱이 형 화이팅!
화이팅!
오늘 영식이 형의 이세 그림이 성별 공개는 뻘둥이들, 오늘 영상에서 봤듯이 그림이는 딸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그럼 이제 뻘둥이들이 뭘 해야 되냐? 그림이가 건강하게 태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뻘둥이들 저번 영상에서도 우리 그림이 응원해줘서 진짜 진짜 고맙고 앞으로 태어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해요.
그럼 다음에 나왔다 아무튼하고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동욱아, 진짜 진짜 너무 고맙다.
고마워요.
이게 동욱이 형 클래스.